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ECHUS의 메인 래퍼 세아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ECHUS의 리드 보컬 시유라고 합니다.
저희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저희 ECHUS 기술직과 멤버분들을 구하는 이 차 모집을 위해서 나왔습니다.
일단 멤버는 대략 세 명 정도를 모집할 생각이고요. 기술직은 일러스트레이터 여섯 명부터 모집하고 편집자는 세 명에서 다섯 명, 믹싱러는 두 명에서 네 명, 또 thumbnailer는 두 명에서 세 명, 작곡가와 개사가, 작사가는 각각 한 명에서 두 명 정도, 그리고 마지막 매니저는 한 명에서 세 명 정도 뽑을 생각입니다.
나이 제한은 십삼 년생부터 공오 년생까지 지원 가능하시고 무페이에 중고 거래 원하고 있습니다. 아차! 그리고 매니저분들은 십 년생 이상부터 받고 있습니다.
이번 이 차 모집은 합발제로 진행하며 십일월 이십일까지 모집할 생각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